맞는겨. 나는 기계아이티 대학 학생회장 전자공학과 일 호학번 반성찬이야. 만나서 반가워.
하위. 나는 기계아이티 대학 부학생회장 전기공학과 일사학번 오효식이야.
안녕, 나는 이제 기계공학부 첨단기계 전공 십육 학번 김기현이라고 해.
나는 기계공학부 첨단기계 전공 십칠 학번 정지원이야.
신입생들이 궁금해할 법한 질문들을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요.
축제를 제대로 즐기려면 삼 일 다 놀아야 돼. 하루는 동네 친구, 하루는 대학 친구, 하루는 그냥 놀아. 근데 또 이제 연예인들이 딱 오는데 내 같은 경우는 싸이가 왔을 때 목마를 태워서 구경했던 것 같아.
동네 친구들이랑 으쌰으쌰 해가지고 막 헌팅하러 다니는 그런 걸 되게 많이 봤는데 나란 소리는 아니야. 난 그러지 않았어. <laughs>
엠티 가면 일단 술을 많이 먹지. 술을 진짜 많이 먹고, 근데 뭐 낮에는 술을 마실 수가 없으니까 레크레이션 한다든지 뭐 근처에 놀이공원이 있으면 놀이공원 가고 뭐 에이티비 이런 거 타고 저녁에 일단 술로 끝나는 것 같아.
밤새 술을 먹고 잠은 돌아오는 차 안에서 자는 걸로 이제 엠티의 꽃은 그거라고 생각해.
나만 따라와.
내가 볼 땐 이건 아니야.
<laughs> 나와 함께하면 너는 잘 마실 수 있어.
<laughs> 이건 아니고
진짜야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잘못된 거고, 그 토하기 전까지 계속 일주일 동안 먹으면 그 한계치가 딱 넘어가. 그럼 계속 늘어. 진짜 이거는 팩트야, 팩트.
음, 맞아. 나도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정신줄 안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게 하하호호 웃다 보면 그 무조건 반사처럼 술이 입으로 가기 때문에 바로 취해버리거든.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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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게 아니고 살짝 신났을 때 좀 멈춰주는 게 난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난 그렇게 생각하네.
막사는 안 먹고 이제 영대 앞에 푸른 영대라고 있는데 거기에 꿀을 막걸리에 타주는데 그게 진짜 영대 명물이라고 볼 수 있지.
어...
아... 내가 주사가 좀 뛰어댕기는 거라서 <laughs> 저번에 술 먹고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바로 이게 올라왔지. 내가 볼 땐 그 정도?
음... 분명 술을 먹고 기억은 잘 나는데 다음 날에 대해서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그렇게 말한 흑역사는 난 좀 많은 편이지.
얘는 좀 많아. 내가 많이 먹어봤는데 좀 많더라고.
<laughs>
말하다 잔다니까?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나는. 아. 나도 일 학년 때 향토관 일 학기 살았었는데 그 외박 최대 한계일 수가 있을 거야. 나는 그 한계일수록 항상 채웠어가지고 그 기숙사가 되게 의미가 있진 않았었거든. 이게 자는 장소인지 잠시 뭐 쉬러 가는 장소인지 옷 갈아입으러 가는 장소인지 그게 모를 정도로 하니까 내가 봤을 땐 그래도 싸게 치는 게 기숙사지 않을까.
음... 어, 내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자취를 했거든. 거의 뭐 한 일곱, 여덟 명에서 살았지. <laughs> 그러니까 맨날 술 먹고 맨날 해장하고 과제하고 또 술 먹고 다 이거 반복? 근데 그게 제일 재밌었어.
맞지 맞지. 일 학년 때 그게 재미지.
진짜로. 아, 일 학년 때는
응.
음, 막차가 이제 영남대에서 출발하는 이 호선이 열한 시 십팔 분에 있는데 술을 완전 즐겁게 먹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시간이니까 자취하는 친구를 한 명 사귀는 게 가장 베스트 방법인 것 같아.
일곱, 여덟 명에서 살았지.
나도 막차를 많이 놓쳐봤는데 놓치니까 좀 힘들더라고. 그래서 자취를 시작했어.
그 일 호학번 때는 막 칠 대, 뭐 팔 대 이, 구 대 일 막 이렇게 하는데, 어, 나 때는 그 육 대 사 정도 돼가지고 나는 어, 우리 과는 왜 이렇게 여자가 많지? 이게 우리 공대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그건 좀 편견인 것 같아. 특히나 우리 기아대는 그런 걱정할 필요 없는 것 같아.
모든 과가 다 미인들이 있어. 하지만 나는 <laughs> 전기과가 최고라고 생각해.
어,
소수 정예야.
나는 치인트 유정 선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없더라고. 어, 전혀 없고 상철 선배만 있었던 것 같아. <laughs>
나도 뭐 공대 여신이라고 많이 들어가지고 공대에 왔는데 이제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한 명 없었어.
한 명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너무 크게 웃는데? <laughs> 공학과제?
<laughs> 공학과제?
공학과제도 있는데 유정 선배가 없다는 점?
기획과?
기획과? <laughs> 근데 과마다 다가가지 못하는 사람한테 다가가는 사람이 있을 거야. 나같이. 그치?
응.
그치? 있기 때문에 그건 딱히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다 보면은 학과 생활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동기.
그런
선배 저랑 친해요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선 긋는다.
음, 선배 옛날처럼 술 강요하는 분위기는 진짜 아니고 자연스러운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거의 없을 것 같아. 라떼는 말이야 많이 하는 선배를 제일 피해야 될 것 같고.
선배는 일단 좀 다 피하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동기끼리 어, 잘해보는 게.
음, 나는 지금 휴학을 하고 알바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알바를 학교를 다니면서 하기에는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 그래도 주말 알바면 용돈벌이도 되고 좋은 것 같은데.
뭐 내 친구는 교내 근로, 교외 근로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교내에서 근로하면 일단 일은 조금 쉽고 시급도 팔천오백 원? 교외 근로는 좀 더 많이 줘. 근로장학생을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 교재 일 학년 때는 진짜 뭣도 모르고 사는데 지금 뭐 동아리나 뭐 학생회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선배들이 주시는 그 좀 물려가는 형식으로 받기 때문에 아, 제보는 안 돼.
음.
어, 제보는 안 되고. <laughs> 어, 제보는 불법이야.
불법이지.
어.
물려주는 사업 같은 게 있는 과도 있고 없는 과도 있을 수 있는데 그 만약 있다면 그걸 활용하면 진짜로 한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는 아낄 수 있지 않을까.
맞지.
하...
나는 조별 과제를 하면 분명히 일을 안 하는 친구가 있어. 이름을 뺀다 이런 건 솔직히 할 수가 없어. 그냥 혼자 참고 하거나 아니면은 뭐 한마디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 나도 그 질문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 교수님 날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럼 나도 그거에 대한 답은 못 내려줄 것 같아. 미안해. <laughs>
내가 볼 때는 그 출석을 찍고 튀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 한 번 걸리면 내가 볼 때 아웃이야.
음.
그냥 뭐
빚을 받을 거 비 받고 뭐 이런 경우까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되게 그거에 대해 조심해야 될 건 맞는 것 같아.
음.
이 친구가 공부를 되게 잘해가지고
이건 과마다 다른데 그리고 상황마다 또 다른 것 같아. 이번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장학금 제도도 많이 바뀌었고 과마다 주는 퍼센트가 있는데 그거는 과사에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 졸업한 선배들 일단 공부를 좀 잘한다 싶으면 한 삼 점 칠팔 이상은 맞춰놓는 것 같아. 기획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뭐 엘지화학 이런 데 대기업 많이 가는 것 같고.
뭐 현대차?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학점보다 대외 활동이 더 중요한 시기라서 학점도 중요하지만 여러 활동을 하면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혹시 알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인스타 계정을 새로 만들었거든. 하지만 이 영상도 유튜브에 곧 올라갈 거야. 우리 유튜브 계정도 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소식 많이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
삼칠일육에 어, 내 번호로 연락해. 내가 알려줄게.
<laughs> 밥이 뭐야?
아, 와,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아, 밥이 뭐야? 밥 다음 술까지.
아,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일단 오케이.
<laughs> 영남대생이라 무조건 가야 되는데 정문에 오칠구라고 있는데 거기가 진짜 진짜 찐 맛집이거든.
음, 거기는 이제 술집인데도 술보다 밥을 더 많이 먹으러 간다는 그 전설의 술집.
나는 확실히 돈가스만 맛있었던 것 같은데.
나는 이제 김치찌개 두부가 그렇게 맛있던데.
두부 안 맞아 안 맞아.
음.
올해 들어서 생긴 건가? 그 지쿠터라고 킥보드 타는 거 있는데 그 커플끼리 둘이서 타면서 지금 딱 노을 질 때 타면 직이지. 어.
연인 사이인데 뭐가 필요하겠어? <laughs> 가만히 있어도 괜 좋을 거야.
어, 요즘에도 그런 분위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라떼는 어, 영대 앞에 잔디밭에 있는 시계탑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이제 막걸리를 먹었던 기억이 있고 이제 그런 게 되게 나한테는 신입생 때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
나는 뭐 공강 시간에 다음 시간 과제를 그전 쉬는 시간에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정문 나가서 뭐 먹을 것도 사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러면서 보냈던 것 같아.
일단 연애는 무조건 할 거고 뭐 추천할 건 대외 활동?
음.
대외 활동이 진짜 많거든 학교에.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아보면 나와. 아까 내 번호 알려줬지? 연락 <laughs> 내가 알려줄게.
일단 그 축제 삼 일 동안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서도 그게 뭐 주막하면서 과 사람들끼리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기 때문에 난 그게 진짜 이박 삼 일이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
나는 학생회도 하고 동아리를 두 개나 했는데 하나는 어학 동아리를 했고 하나는 테니스 동아리를 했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 그래도 어차피 가면 다 술만 먹는데 그래도 테니스 이런 거는 활동하는 게 있으니까 해도 좋을 것 같아.
보통 그 학생회 들어가는 뭐 루트 같은 게 있는데 일단 뭐 세터에서 좀 애들을 잘 챙긴다. 개강하고 나서 학생회 지원 공고를 따른다. 또 우리 단대 그 기, 기계아이티대 학생회에서는 자봉단원이라고 있어. 자봉단원. 근데 그게 학생이랑 똑같은 말이야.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돼. 우리가 같이 한 몸이 한 몸. 그러니까 많이 지원해주고.
희생 정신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겠지? 나도 물론 있었고.
<laughs> 이게 뭐 비대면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밖에 없는데 진짜 대면으로 인사드리고 싶어요. 보고 싶습니다. 이공학번. <laughs>
뭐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볼까 말까 지금 하고 있는데 꼭 봤으면 좋겠고, 만약 길 가다 내가 보이면 커피 사달라고 해. 사줄게.
곧 봐.
누나랑 술 먹자.
아위.
얘들아 다음에 봐. <laughs>